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비윤계 인사인 유승민 전 의원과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인 위원장은 코리아 젠틀맨, 애국자라며 유 전 의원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는데요.
유승민 대표가 정말 젠틀맨이에요. 매너 좋고 언론에서 많은 그분도 비판을 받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보니까 존경이 갑니다. 당이 걱정이 된다. 국가가 걱정이 된다. 그 참 자세가 아름다워요. 그분이 뭐 다른 이견과 의견 가진 사람들하고 내통하고 전혀 없습니다. 그분 순수한 사람입니다.
그분이 하신 그런 그 얘기도 다 가감없이 당이나 대통령실이나 다 전달하실 생각이세요?
아이, 물론이죠. 우리는 굉장히 통했어요, 대화가.
아, 통하셨어요?
이번 만남의 파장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평가는 그냥 솔직하게 만난 소회를 얘기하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 그분이 말씀하실 때 보면 굉장히 젠틀합니다, 사실은. 그리고 아는 것도 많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인요한 의원이 만났을 때 그 느낌을 그대로 전달하신 것 같고, 지금 현재 이제 이 부분들은 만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하고 만나고 난 이후에 이분들을 당에서 어떻게 대우할 것이냐 하는 것이 핵심이잖아요. 그 부분은 지금부터 협의해 나가야 될 일이지, 그분을 만나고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느낌을 이야기하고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당하고 그런 부분의 협의라는 말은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 말씀이 어폐가 있는 게 인 위원장한테 전권을 주겠다고 김기현 대표가 얘기를 했는데 당과 협의를 다시 해야 된다고요?
네.
세상에 전권이란 건 없어요. 일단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게 만약에 어딘가 있다 하더라도 그 김기현 대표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닌데 어떻게 줄 수 있냐. 이건 홍준표 시장이 예전에 한번 혁신위원장 해봤으니까 맞는 말 한 거다.
네.
쟁취하는 거다. 그러니까 여론의 지지를 받고 당을 압박해가지고 쟁취하는 거죠. 그리고 인요한 위원장이 만약에 우리 한번 가정해보죠. 제가 김기현 대표하고 호흡이 아주 잘 맞습니다. 용산하고도 아주 매끄럽게 돌아갑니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이 와 잘한다 박수 치겠어요?
아니죠.
아니죠.
절대 아니잖아요. 내가 어제도 뭐 싸우고 뜻이 안 맞는 게 있고 갈등이 있는데 관철시키고야 말겠다. 그러면은 예컨대 이게 뭐 약속 대련일 수도 있지만은 막 누구는 막 거부하다가 결국은 수용하고 그렇게 될 때 사람들이 카타르시스도 느끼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티격태격하는 그림까지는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근데 최종적으로 그래서 인요한이 이기는 쪽으로 가야지 티격태격하다가 뭘 한다고 그러냐 라는 식으로 우리는 이제 총선 기획단 띄우니까 그쪽으로 갑니다 라고 하면은 총선 기획단인데 잘 되겠습니까?
아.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유승민 전 대표를 만남으로써 유승민 전 대표 입장에서는 탈당이나 신당의 브레이크는 일단 걸린 거죠. 명분은 일단 국민의힘이 잡은 거죠. 당장 어떤 뭐 액션을 취하기는 어렵게 됐죠. 이준석 대표도 지금 뭐 하태경 의원 통해서 계속 만나자고 하는데 이준석 대표 잠깐 만났는데 자기 거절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네.
근데 이준석 대표하고 유승민 대표는 같은 사람으로 보이지만 결이 다른 사람이에요. 유승민 대표도 이준석 대표를 안 만나려고 해요. 유승민 전 대표가 이준석 대표하고 이렇게 공식적인 모임 간 걸 굉장히 피하세요.
왜 그럴까요?
자기는 다른 거죠. 이준석 대표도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각자 자기 정치를 하고 있는 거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준석 대표는 인요한 위원장 당분간 안 만날 겁니다.
궁금한 게 인요한 위원장하고 만남을 거부하고 그날 김종인 전 위원장 만났다는 거잖아요. 이준석 전 대표가.
네.
두 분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김종인 위원장은 계속 이준석 대표한테 하는 일관된 얘기가 있잖아요. 당신은 국민의힘에서 희망이 없다. 빨리 탈당해라. 신당 빨리 차려라. 이준석 대표가 자기한테 정치 스승이 세 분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첫 번째가 박근혜 대통령, 한 분이 김종인 위원장, 한 분이 유승민 전 대표. 정치 스승이 세 분 있는데 김종인 위원장한테 가르침을 받으러 간다. 그렇지만 그걸 전적으로 다 수용하는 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제 이준석 대표는 당에 미련이 더 없는 것으로 보이고 유승민 대표는 그래도 당에서 나에게 공천을 줄 여지가 있는 건가라고 한 번쯤 고민하시겠죠.
이준석 전 대표가 신당을 만들어서 나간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능성을 계속해서 저희 우리 국민의힘에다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가 이 이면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드는데 내가 굉장히 크게 기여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그 기여를 인정받고 싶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의 어떤 역할을 우리 당에서 받고 싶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저는 거꾸로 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끔 의문적으로 해볼 때도 있습니다.
네.
사실은.
전 가끔 뭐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이제 내가 이준석이라면 국민의힘에서 지금 그래 노원병 공천 줄게. 그게 좋은 건가 과연?
그럼 이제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되게 국민의힘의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막 강북도 막 이기고 해가지고 나도 같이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이고, 한 두 번째는 전체적으로 안 좋은데 나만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이고, 세 번째는 다 분위기 안 좋고 나까지 쓸려가는 경우가 있는 건데, 제일 좋은 건 다 안 좋지만 나만 되는 경우겠지만, 그건 거기에 이제 김성환 의원의 존재라든지 노원병의 이제 구성이라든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나마 쉬우려면은 전체가 좋아가지고 나도 되는 건데, 그랬을 때 그 확률도 낮을 뿐더러 나는 그 one of them 인 것이고, 다 안 좋을 때 나까지 떨어지면은 그건 또 남는 게 없는 거잖아요. 그런 계산을 하지 않을까요?
이준석 대표한테 가장 최악의 카드는 노원병에 공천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최악의 카드고 이준석은 그걸 알기 때문에 그걸 피하고 있는 거죠.
거부할 수도 없고. 예.
네. 그리고
제가 원치 않아도 뭐 전략공천을 노원병 주고 떨어뜨리겠다니 이런 말을 정진석 의원이랑 안철수 의원이 우상호 의원한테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또 남의 당 의원한테 왜 그러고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이준석이를 노원병에 나가게 해가지고 떨어뜨리자.
그래요?
이거는 정치적으로 무의미한 목표일 뿐더러 굉장히 사악한 목표거든요. 제가 여기에 동조해줄 이유가 있나요, 그거는?
그거보다는 지금 검토되고 있는 얘기가 뭐냐면, 제가 뭐 직접 출처를 이야기하기는 어려운데 아마 이준석 대표가 아예 이번 총선을 건너뛸 가능성도 있어요. 노원에서 공천 받아서 떨어지면 네 번째 떨어지는 겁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정치 생명을 유지하는 길은 이번 총선 12월까지 치열한 정치 투쟁을 하다가 무소속 출마 선언하고 4월 이후에 자신의 정치적 공간을 찾는 거죠.
네.
홍준표 대표가 한마디 하셨잖아요. 홍준표 시장님이 나는 총선 이후에 니들하고 같이 안 논다.
새로운 세력.
새로운 세력 같이 하겠다. 그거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예요.
네.
본격 총선 정국을 앞두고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영남 중진의 수도권 출마 필요성을 언급하면서 험지 차출론에 불을 지폈습니다. 당내에서는 갑론을박이 벌어졌는데요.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당 지도부와 중진, 그리고 대통령 측근들은 내년 총선에 불출마하거나 수도권 험지에 나갈 것을 공식 권고했습니다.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거나 아니면 수도권 지역에 어려운 곳에 와서 출마하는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혁신위는 또 국회의원 정수 10% 감축과 불체포 특권 전면 포기, 국회의원 세비 삭감 등의 2차 혁신안도 의결했습니다.
제안해오면 우리 당에서 정식적인 논의기구와 절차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차출 전략 선거에 도움이 될까요? 자, 양금희 의원님은 대구시니까 어떻게 수도권 나오시겠습니까?
아유, 제가 스타 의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스타시죠.
<laughs> 아, 예, 그렇게 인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강적들 나오셨는데. 예.
사실 지금 대구나 아니면 그 민주당으로 말하면 호남에 계시는 의원들은 총선이 가까워오면 정말 바늘방석입니다. 늘 물갈이 대상이 되기 때문에 전부 다를 그러면 차출해서 서울 지역에 배치를 할 것이냐 하는 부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인재들을 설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깊이 있게 고민해 봐야 되는데, 영남 쪽에서 계시다가 서울로 오셔가지고 그 선거에서 이긴 분이 유일하게 정몽준 예, 의원님 한 분밖에 안 계시더라고요.
네, 울산에서 옮겨서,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정몽준 의원은 아시겠지만 다 대선 후보였고 또 오선이었고 또 뭐 본인의 배경 자체가 재벌이라고 하는 배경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분은 개인 플레이로 저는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인요한 위원장 말은 딱 와닿긴 한데 앞으로 이제 두세 가지의 문제가 있을 것이, 이게 성공하려면요, 개인의 욕망과 환경이 일치해야 된다. 정봉준 의원만 이야기하셨지만은 성공한 사람이 정세균, 이낙연 정도죠. 호남에서 서울로 와서 성공한 사람, 진짜 대권 주자급 정도 되는 사람이 성공한 건데, 그럼 내가 아랫목을 걷어차고 나가야지 될 수 있다.
네.
리스크를 져야지 된다. 하니까 이분들 대통령은 못 됐지만은 대권 주자는 다 된 거지 않습니까?
몸집이 커졌죠.
그렇죠.
예.
과연 국민의힘에 지금 그런 욕심을 가진 분이 있냐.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 분들이 되게 다 좀 소박해 보여요. <laughs> 영남권 분들이.
취재 현장에서 저는 본 이제 험지 출마론은요, 그냥 정치적 바람몰이를 위한 프레임에 불과한 거예요. 권영세 의원이 얼마 전에 어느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하셨어요.
중진 혹은 다선 의원들을 이리로 저리로 옮기고 하는 거는 역대로 보면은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그 중진들이 그 뭐 자기 지역을 잘 버텨주고 이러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보고.
음. 어.
대부분을 갖다 지역을 버리고 험지로 가라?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민주당의 TK 출신 국회의원들이 10분이나 됐어요.
여기도 계시고.
조응천 의원이 남양주 국회의원 하고 있지만 남양주에서 국회의원 하기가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수도권이라는 데는요, 바람 한번 불면 휘청휘청거리는 겁니다. 이거는 면전에 두고 얘기해서 좀 민망하지만은 조응천 의원이 잘했기 때문에 재선을 한 거지, 거기서 다른 사람 뽑는다고 해서 무조건 대구 가서 국회의원 해라? 이거는 진짜 정치 현실을 모르는 정말 정말 일종의 무식한 발상이에요.
제가 조 의원님 본 이래로 가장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순간적으로.
자, 만약에 이 험지 출마론이 안 나오면 그 다음은 뭐겠습니까? 김종인 민주당 비대위원장 시절에 이 막하리 휘둘렀던 사람들 기억하잖아요. 딱 두 명이에요.
이해찬, 정청래.
이해찬, 정청래예요.
네.
뭐 인요한 이분이 이제 이 험지 출마 이런 기획이 맞물려서 잘 안 돌아가면은 그 다음에 누군가가 할 거는 국민의힘에서 이해찬과 정청래를 찾는 거예요.
네.
그 이해찬과 정청래가 될래, 뭐 이렇게 될래 라고 하는 압박을 전 인요한 위원장이 정교하진 않지만 하고 있다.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이면으로 봐야 될 게 절반 정도 물갈이 하겠죠. 늘 했으니까. 영호남 누가 들어갈 거냐 문제지 않습니까? 이건 이제 이준석 전 대표가 되게 영리하게 갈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요.
예.
저는 지방선거 제가 공천해봤지만은 영남에 나가겠다는 신인들도 그렇게 신선하지도 않아요. 전봉민 의원 빠지고 장예찬 최고위원 들어가면 신선해지나요?
예.
아니 뭐 주진우 비서관이 간다 한들 그게 뭐 대단히 신선해지나요?
최고위원뿐만 아니라. 그러면 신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전 몰라요. 하지만 그런 거 전 기대하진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러면 검사와 대통령실 인사들은 전략공천 배제, 무조건 경선.
와. 예.
이 정도만 하더라도 검사공천 프레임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윤핵관 프레임에 안 빠질 수 있잖아요.
음흠. 음. 네.
뭐 지금 공무원도 구청장도 3번 이상 못 하는데 뭐 3번 하고 지역구를 옮기든지 뭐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들, 프레시한 아주 신선한 아이디어들이 오고 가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의 서운함이 있는 것 같은데.
아유, 서운하면 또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미안하오, 힘들게 해서.
예. 예.
그러나 우리 같이 같이 헤쳐나갑시다. 같이 이거 이겨나갑시다.
국민의힘에서 지금 뭐 공천 잘하면 된다, 좋은 사람 불러오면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이게 다 대통령 지지율하고 관련되는 게요. 대통령 지지율이 높으면은 좋은 사람을 뭐 마포도 보낼 수도 있고 남양주도 보낼 수 있고 조응천하고 뭐 붙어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대통령 지지율 낮으면 대구 경북, 부산 경남, 강남까지밖에 못 보내는 거잖아요.
안 된다, 이거. 예.
그 좋은 사람이 오겠습니까?
예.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구를 하느냐.
네.
예컨대 대구 경북이라든지 부산 경남은 조금 당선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히려 더 혁신적인 사람들, 뭐 수도권에 오히려 어필할 수 있는 사람들을 여기다 하자 라고 하면은 그게 사람들 쫓아낼 때도 쉬워지는데 대통령 친한 사람 가야 되니까 당신 나가라.
네.
그럼 말이 되겠어요?
지금 하태경 의원만 지금 험지 출마 자원했잖아요. 그 결국은 결론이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고 김기현 대표만 떠밀리듯이 수도권 출마하고 끝나는 거 아니냐.
네. 예.
뭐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많죠.
예. 낙동강 그 벨트 쫙 보니까 맨 아래에 김도읍 의원이 있고 맨 위쪽에 <laughs> 네.
그 낙동강 하류라고 말할 때 그렇죠.
네.
그 김도읍 의원님 지역구가 바다하고 강이 만나는 저희 본가가 그쪽에 있어요.
사하,
네.
본가가.
네.
그리고 그 위가 이제 장제원 의원이고 뭐 그런 이제 그렇죠.
사상.
부산 사상구가 있고 그렇죠.
수도권 나오실 수 있을까요, 두 분이?
근데 이게 김도읍 의원은 모르겠는데 뭐 장제원 의원이라든지 이른바 친윤이라고 불리는 분들도 어떤 식으로든지 압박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뭐 당을 위한 희생, 그게 뭐 어떤 모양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저는
뭐 용산 비서실장 썰이 한때 굉장히,
아, 그거 아닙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까지도 내가 확인하고 왔는데 이 질문이 나올 것 같아서 장제원 의원 두고 좀 말이 너무 많잖아요. 뭐 대통령과의 관계가 좀 소원해졌다. 뭐 이제 윤핵관 뭐 사인방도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거 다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여전히 역할을 하고 계시고 무조건 내년 총선에 사상에 출마하십니다.
본인은 당연히 그 뜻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게 뭐 이 당이 잘 되든 못 되든 압박은 갈 수밖에 없는 처지다.
네. 예.
그러니까 자기 의지는 그렇다고 할지라도 사상 고수라고 할지라도 안 좋아질 때는 아마 굉장한 압박을 받을 것이고 그 형태는 아마도 드라마틱하게 수도권 차출로
예.
저는 그 압박을 단호하게 거부하실 겁니다.
될 수도 있다. 아니 그래도.
네.
그게 참 궁금한 게 그런 거예요. 장제원 의원이 여전히 이렇게 강하고 그럼 대통령 조언하고 그러면은 과연 대통령이 바뀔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뭐 김한길 위원장이 얼마나 가깝고 한 달에 뭐 두 번씩 만나서 이야기 듣고, 근데 그럼 뭐 홍범도 이슈 이념이 제일 중요하다? 그 내가 아는 김한길의 방향하고는 되게 다른 건데? 그러니까 이게 뭐 갸웃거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